안녕하세요. 정보가 세상을 바꾼다 인포뱅크입니다. 이번에 전해드릴 내용은 삼성전자 일본 1위 통신업체의 통신장비 공급, 한국, 미국, 일본 1위 통신사 모두 잡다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이야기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지금 삼성전자가 일본의 1, 2위 업체에 통신장비 공급을 했다라는 내용을 가지고 시작을 해보겠는데, 삼성전자가 일본 내 통신장비 분야에서 진군을 하고 있습니다. 일본 내 통신장비 업체 2위 업체인 KDDI에 이어서 이번에는 NTT 도코모의 이동통신장비를 공급한다라는 것이지요. 삼성전자는 일본 최대 이동통신사업자인 NTT 도모코와 5G 이동통신장비 계약을 맺었다고 23일 날 밝혔습니다. 이번 수주를 통해서 일본 내 1, 2위 이동통신업체를 동시에 5G 통신장비 고객사로 확보를 하면서 일본 내 5G 이동통신 시장에서 입지가 더욱 공고해질 것이라고 지금 보이고 있어요. 삼성전자가 NTT 도모코의 이동통신 장비를 공급하는 것은 이번이 처음이기 때문에 정말 중요한 일이죠. 이번 공급을 통해서 한국, 미국, 일본 1위 통신사업자 네트워크에 모두 진입하는 쾌거를 거두면서 5G 시장에서 기술 리더십을 다시 한번 확인했다라는 그런 평가가 나오고 있어요. 일본 내에서도 NTT 도모코와 KDDI 통신장비의 공급은 기술적으로도 일본의 눈높이를 맞추었다라는 평가가 나오는 가운데 일본 시장에서 확대가 더욱 기대가 되고 있죠. 지금 KDDI, NTT 도모코 그리고 나머지 업체들, 네, 이런 업체들이 한 두 개 업체가 더 있는데 이런 업체들까지 발판을 넓혀갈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계약 체결 내용을 좀 보겠는데요. 삼성전자는 이번 계약을 통해서 NTT 도모코와 5G 상용망 구축에 필요한 기지국인 RU, Radio Unit을 공급을 하면서 신속한 5G 네트워크 구축을 지원할 것이다 라고 했고, 이번 그 계약의 내용은 아직 정확하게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아베타 사다유키 NTT 도모코 무선 액세스 네트워크 개발부장은 이동통신 분야 선도 사업자로서 NTT 도모코는 고객들에게 보다 혁신적이고 흥미진진한 경험을 제공하고 사회의 현안을 해결하는 최고의 서비스 제공을 목표로 하고 있다라고 지금 밝히면서 삼성전자와 5G 분야 협력을 통해서 빛의 속도와 같은 5G를 전국적으로 확대해 나가겠다라고 지금 말을 하고 있어요. 이와오 사토키 삼성전자 일본 네트워크 사업총괄 상무님은 NTT 도모코와 5G 혁신 가속화에 기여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것이라고 지금 말을 하면서 업계 최고 수준의 기술력을 바탕으로 해서 최상의 네트워크 솔루션을 제공하면서 지속적으로 전세계 이동통신 시장에서 입지를 확대해 나갈 것이라고 지금 말을 했습니다.
NTT 도모코는 지금 현재 2020년 12월 기준으로 약 2,800만 명의 가입자를 보유하고 있대요. 그리고 지난해 3월부터 5G 이동통신 상용 서비스를 제공을 하고 있는데 이게 1년이 됐죠. 1년이 되면서 이제 늘어나야 되는데 이제 늘어나는 그러한 상황을 보게 됐다라고 보게 된다라는 거죠. 그러면 이번 계약 체결의 의의 한번 보겠습니다. 어떤 계약이 체결했냐? NTT 도모코는 모바일 매출 기준 2019년 기준이에요. 버라이즌, 그리고 중국의 차이나 모바일, 미국의 AT&T, 미국의 T-모바일과 함께 세계 5위권의 이동통신 사업자입니다. 그리고 이번 계약은 일본 내 5G의 두 번째 업체이기도 하죠. 2002년 KDDI를 시작으로 삼성전자는 일본에 진출했습니다. 당시 삼성전자는 KDDI에 3G COMA 이동통신 장비를 수출했어요. 그리고 이번에 14년 만에 NTT 도모코와 5G 기술 검증을 진행하고 그리고 19년 만에 직접 이동통신 장비 공급 계약을 체결하는 결실을 맺었다는 점에서 의의가 상당히 큽니다. 과거에는 일본 현지 업체와 협업을 통해서 공급을 했었죠. LTE 등 세계 이동통신 표준 제정을 선도하는 NTT 도모코와 수많은 연구개발 인력을 직접 고용을 하기 때문에 기술 개발에 진행하는 까다로운 사업자로 업계에서는 통하고 있어요. 그런데 이러한 NTT 도모코와 협력을 한다, 그리고 통신 장비를 준다 라고 하는 것은 기본적으로 지금 현재 생각을 할 수 있는 것이 삼성전자의 통신장비 수준이 상당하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겠죠. 시장조사업체인 데로로에 따르면 스테판 폰그라츠 애널리스트는 NTT 도모코와 삼성전자의 이번 계약은 의미가 크다. NTT 도모코의 혁신적인 기술을 선도해온 역사를 가진 기업으로서 삼성전자는 이번 발표로 주요 5G 공급업체로 입지를 굳건히 할 것이라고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생각을 할 것. 이번에 NTT 도모코를 통해서 KDDI 1, 2위 업체가 같이 들어갔죠. 그러면서 일본 내 입지는 더욱더 견고해질 것이며 세계 1위 업체들, 미국, 한국, 일본, SK텔레콤이나 아니면 AT&T, 그리고 NTT 도모코와 같은 이러한 회사들이 1위 업체들과 같이 협업을 하기 때문에 지금 이러한 것들이 굉장히 의미가 크죠. 그래서 삼성전자가 전 세계적으로 인정을 받으면서 더 크게 발걸음을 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내용은 여기까지였고요. 저희 내용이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셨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